안녕하세요. 나는 솔로 이 기 영수.
영숙입니다.
하나, 둘, 셋.
겨울. 어? <laughs> 부모님들도 다 너무 좋다 하셔가지고.
음. 부모님을 섭외한 건가? 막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이게 진짜 운명의 상대를 만나면은 이렇게 또 일들이 술술 풀어지나?
어. 음.
약간 이런 생각까지 했었어요.
음.
네.
안녕하세요. 나는 솔로 공식 일 호 결혼 커플 영숙입니다.
영철, 결혼에 성공했습니다.
저희는 연애라고 할 시간이
바로 저는 날 잡았습니다. 지금이 연애 중.
신혼이 약간 연애 느낌입니다, 솔직히.
나 처음부터 영표인 걸로 알고 있는데 좀 투표 받았습니다.
네, 이 자리에 이제 사기 영호님이 같이 안 나왔으면 좋겠네요.
칠 초 이상 보면 부담감 느낀다고 하죠. 거의 한 오, 육 초 정도는 계속 보고 계시더라고요. 약간 위험합니다.
사영호님도.
네.
근데 몇 초 보셨죠?
십칠 초 이상.
십칠 초 이상.
<laughs>